여러분, 어떤 영상을 보고 그 내용이 너무 좋아서 삶에 적용해 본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얼마 전에 주언규 PD의 한 영상을 봤는데 그 내용을 제 삶에 한번 적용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깨달음을 적용한 삶을 소개하기 전에 그의 이야기를 통해 어떤 깨달음인지 한번 살펴보시죠. 그가 말했습니다. 힘든 일들이 많아지고 설렘이 없는 하루가 지속되니 직원들도 눈치만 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결제를 맡으러 오는 사람이 없었고 직원들의 표정도 무표정으로 변해갔습니다. 나의 상태가 사람들에게 주는 영향력은 실로 어마어마했죠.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내가 예전에 인터뷰했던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설렘 포인트를 가지고 있었고 그것들을 통해 삶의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 설렘 포인트를 나도 다시 살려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설렘의 표정으로 회사에 나가기 시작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직원들의 표정이 다시 좋아지고 다시 결제를 맡으러 오기 시작한 거죠. 나의 행복과 설렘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준다는 것을 제가 많이 힘든 상황을 겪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설렘은 삶이 더 나아진다는 기대감에서 비롯됩니다. 게임을 통해 레벨업하는 과정과 비슷하죠. 차이점은 게임에서는 성장이 즉각적으로 보이지만 인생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인식하고 삶에서 성장과 변화를 실시간으로 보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성장을 보려면 수치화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영업사원이 있으면 이번 주에 100명에게 전화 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전화를 할 때마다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설렘을 느끼는 것이죠. 이때 측정 가능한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전화를 건 횟수, 또 다른 하나는 고객이 된 수와 매출입니다. 이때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은 전화를 건 횟수, 이를 확실 영역이라 하고 고객이 된 수와 매출은 내가 컨트롤하기 힘든 영역이기에 랜덤 영역이라 정의합니다. 이 중에서 확실 영역에서 그 수치를 증가시키면서 설레임을 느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주언규 PD가 10억을 까먹고 얻은 깨달음과 실천 방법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추가적인 예시와 저만의 방식으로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상에서 만납시다란 책에 실적이 잘 안 나와 힘들어하는 세일즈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신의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고 방향을 찾지 못하고 있었죠. 갈피를 잡지 못하고 힘들어하던 그는 최고의 세일즈맨에게 찾아가 조언을 구합니다. 어떻게 제가 세일즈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정말 많이 판매하고 싶습니다. 그 조언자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얼마나 판매할 계획인가요?
내년에는 올해 판매한 것보다 훨씬 많이 판매할 것이라는 점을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매우 신나는 일이군요. 그럼 올해는 얼마나 판매했나요? 그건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조언자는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자신의 위치도 모르는 사람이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행동들을 우선 기록해보라고 하죠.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아야 뭘 조언을 해도 할 수 있으니까요. 한 달 뒤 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이달 초 당신을 방문한 이후로 내가 행했던 모든 실적의 정확한 기록을 뽑아냈습니다. 저는 고객의 문을 두드린 횟수, 제품 설명을 한 횟수, 또 심지어 견본 상자를 열어보인 횟수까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매주 제가 얼마나 판매했는지 뿐만 아니라 그날의 판매량과 매 시간당의 판매량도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 기록을 깨뜨릴 것입니다. 조언자가 말하죠. 아니, 이미 당신은 그 기록을 깨뜨렸습니다. 그는 기록을 통해 확실한 자기의 위치를 알았고 거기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니 기록을 깰 수 있겠다는 확신과 설렘이 생겼고 계속 기록을 깨면서 목표를 이뤄냈죠. 실제로 1년에 34,000달러어치 이상을 판매해 본 적이 없던 그는 같은 제품을 같은 장소에서 같은 가격에 10만 4천 달러나 팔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록을 통해 기준점을 수치로 만들었고 그 수치를 갱신해 나가면서 성장할 수 있다는 설렘이 작동한 거죠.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인 중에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운동 측정 앱을 사용해서 자전거를 탈 때마다 시간, 거리, 속도 등을 기록합니다. 특정 코스를 한 번만 타도 그 코스를 완주한 시간, 평균 속도에 대한 기록이 생기고 다음에 달릴 때는 시간을 줄이는 방식으로 설렘을 느낄 수 있었죠. 또는 자전거를 타는 거리나 오르막 길이 등을 늘리면서 자신과의 기록을 갱신하며 계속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더불어 상대와의 기록도 볼 수 있지만 이 기록은 스스로 통제하기 어려운 랜덤 영역이죠. 그런데 신기한 건 통제 가능한 자신의 기록을 계속 깨어나가니 타인과의 상대 순위도 올라갔다고 합니다. 스스로 성장하는 자신과의 게임을 계속하다 보니 상대 게임에서도 자연스럽게 순위권에 든 거죠. 저의 예시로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유튜브에는 확실 영역과 랜덤 영역이 있습니다. 확실 영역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것, 랜덤 영역은 올린 유튜브의 조회수가 잘 나오는 것. 그래서 영상을 몇 편 올린다는 확실하게 달성할 수 있지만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지는 달성 못할 수도 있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확실 영역을 진짜 제대로 수치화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리하게 계획을 잡아버리고 시도를 확률의 영역으로 바꿔버립니다. 예를 들어 매일 한 개 영상 만들기라 목표를 세우면 한 달에 30개 영상을 올려야 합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영상을 못 올리는 날이 생겼고 무리하다 보니 피곤함도 커졌습니다. 결과적으로 15개를 겨우겨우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50% 달성으로 확률의 영역이 되어버립니다. 이 50%를 100%에 가깝게 해서 통제 가능한 수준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얼만큼 할 수 있는지 알아야 하고 이를 위해선 기록을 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기록을 바탕으로 내 페이스대로 천천히 가야 무리하지 않으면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 영상 하나 만드는 시간을 기록해보니 9시간이 나왔습니다. 제목과 썸네일 기획하는데 1시간, 원고 작성하는데 4시간, 편집하는데 4시간, 평일에 5시에 일어나 2시간씩 시간을 쓰면 한 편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일주일에 한 편 올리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유튜브 4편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꾸준히 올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구독자 4,300명을 달성했고 이제 10,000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첫 기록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기록은 얼마의 시간이 있어야 1회 시도를 달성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이 기록을 바탕으로 시간을 할당하여 하나씩 하나씩 시도를 늘려가는 데서 설레임을 얻고 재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랜덤 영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실질적인 성과에 대한 이야기죠. 영업을 해서 나에게로 온 고객의 수, 영상을 만들어서 늘어난 구독자의 수, 목표가 완전한 내적 성장만을 위한다면 상관없지만 외적 영역, 구독자, 고객 수와 연관이 있다면 시도의 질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확실 영역에서 수없이 시도했다고 해도 랜덤 영역에서 성과가 아예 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효과가 없으면 어느 순간 지칠 수 있기에 시도가 성공할 확률을 올리기 위한 노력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제 유튜브 채널을 말씀드려 볼게요. 영상을 올렸는데 아무도 안 봅니다. 이걸 계속 만들면 지칠까요? 안 지칠까요? 정말 내적 성장을 위한 기록을 만들어서 스스로 성장을 이어갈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포기하고 지쳐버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성과를 높이기 위한 시도도 해야 합니다. 한 개 만들어 10명이 봤다면 20명이 볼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트렌드는 무엇일까? 요즘 사람들이 많이 찾는 주제는 무엇일까? 사람들이 어디서 동기부여를 받을까? 왜 사람들이 동기부여를 잃어버릴까? 이런 질문들을 하며 개선점을 찾아나가는 거죠. 이런 정보를 취합해서 다시 시도를 해봅니다. 개선점을 반영해서 시도하고 결과로 피드백을 받으면서 방향을 잡아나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랜덤 영역에서의 결과를 신경 쓰되 그것을 무심하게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결과를 신경 쓰면 포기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행동이 외부 보상과 연결이 되어버려서 외부 보상이 따라오지 않으면 설렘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영상 올려서 10명이 보다가 100명이 보고 1000명이 보고 10,000명이 봅니다. 계속해서 설레이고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이 조회수와 내 행동이 강하게 엮이게 되면 갑자기 조회수가 100명 나왔을 때 설렘이 팍 사라져 버립니다. 도파민이 분비가 되지 않죠. 그래서 감정적으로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되고 포기합니다. 그래서 과정 자체를 즐겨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과정, 사람들에게 어떻게 동기부여를 받게 할 수 있을까 몰입하는 과정, 이 과정 자체를 즐기고 결과에 대해서는 운이라 생각하고 그게 좋든 나쁘든 크게 연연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계속 지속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방법은 이전 영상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통제할 수 있는 영역에서 계속 시도를 하면 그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익숙해집니다. 내 레벨, 실력이 올라가는 거죠. 유튜브로 치면 원고 작성 능력이 증가하고 편집 능력이 증가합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신기합니다. 원고 작성도, 목소리를 녹음하는 것도, 편집하는 것도 말이죠. 하나하나가 익숙하지 않아 도전이고 난이도도 높습니다. 제 실력이 아직 한참 밑이니까요. 그래서 한 번의 시도에서 얻는 성취감과 몰입감이 꽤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익숙해지다 보면 난이도에 비해 실력이 올라가서 지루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속 가능하도록 무엇인가 성취, 몰입 포인트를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일주일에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드는데 10시간이 걸렸다면 실력이 늘어나서 집중하면 8시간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그냥 10시간 동안 잡고 있으면 지루하게 됩니다. 실력보다 난이도가 낮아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감정의 상태를 잘 살펴서 시간을 줄이는 게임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10시간 만에 하던 것을 9시간 만에 해보고 또 8시간 만에 해보고 이렇게 시간을 줄여가면서 몰입을 또 경험하는 거죠. 게임에서도 처음에 약한 몬스터만 잡아도 경험치가 쭉쭉 잘 올라가서 재밌지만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 쉬운 몬스터로는 경험치가 거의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강한 몬스터를 찾아 나서죠. 말씀드리고 보니 참 뭐가 신경 써야 될 게 많네요. 그럼에도 제가 해석하면서 중요하다고 느낀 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려봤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 자기가 스스로 통제 가능한 영역에 대해 기록하여 수치화하고 이를 바탕으로 계속 수치를 갱신하며 성취감, 설레임, 기쁨을 느낄 수 있다. 두 번째, 수치를 갱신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첫 번째 기록이 필요하며 여기에 걸린 시간을 기록하여 반드시 달성할 수 있도록 한다. 세 번째, 랜덤 영역에서의 결과도 개선될 수 있도록 통제 영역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한다. 이때 랜덤 영역에서의 결과는 무심하게 바라보고 통제 영역의 시도와는 완전히 분리한다. 네 번째, 기록을 갱신해 나가는 과정이 지루해지면 그것을 더 어렵게 만들어 과정이 재밌도록 만든다. 이 네 가지를 통해 인생을 조금이라도 게임처럼 즐겁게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이노의 가르침 책에 나오는 내용을 공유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소유한 것들과 비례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반비례하는 것도 아니다.
내 경험에 비추어 말한다면 행복은 우리가 소유한 것들이 유형의 것이건 무형의 것이건 상관없이 그 양과 질이 증가하는 과정이 계속될 때 얻어진다. 미국 심리학자 데이비드 마이어스 역시 행복의 추구에서 고정된 고소득보다는 소득이 증가하는 상태가 더 낫다고 결론지었다. 소득의 많고 적음 그 자체가 아니라 소득이 매년 오르고 있을 때 인간은 행복을 더 많이 느낀다는 것이다. 매년 연봉 100만 달러를 계속 받는 사람보다는 10만 달러의 연봉이 매년 증가되는 사람이 더 행복하다는 말이다.